오늘은 최근의 이슈 세 가지를 모아봤습니다. 먼저 기대대로 선전해준 삼성 머스트 스팩 5호인데요. 상한가를 4번 기록한 이후 23일 상장 5일 만에 하락으로 돌아섰습니다. 12,000원 정도가 당장은 최고점이 아닐까 하고 예상했었는데요. 예상대로 23일 고가 12,450원을 찍어줬습니다. 상장 주식수는 481만 주로 23일 종가인 9,890원 기준 시총은 476억 원입니다. 일반 공모주들이 높은 공모가 논란 속에 주춤한 가운데 그나마 스팩주들의 선전이 위로가 되고 있습니다. 스팩주의 인기는 당분간은 계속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신규 공모 스팩주들에 대한 관심은 꾸준히 가져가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인터넷 은행인 카카오뱅크는 언제 증권서를 제출할까 하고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다음 주 초인 28일이나 29일에 제출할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장외가는 96,000원으로 대표 주관사는 KB증권입니다. 공모가 고공행진 논란 속에 삼성증권은 카뱅의 기업가치를 40조 원으로 평가했습니다. 반면에 메리츠증권은 17조 원, 이베스트투자증권은 15조 원을 제시했는데요. 현재 국내 1, 2 금융지주사인 KB증권과 신한금융의 시가총액은 각각 23조 원과 21조 원 수준입니다. 과연 인터넷은행 카뱅의 가치는 두 금융지주사를 합한 정도의 수준이 되는 것일까요? 세 번째 이슈는 크래프톤은 왜 기관 투자자 대상 수요 예측을 2주 동안 진행할까에 대한 것입니다. 크래프톤의 기관 수요 예측 기간은 6월 28일부터 7월 9일까지 2주간이고 그 결과를 바탕으로 7월 12일에 공모가를 확정 발표하게 됩니다. 그동안 외국인을 대상으로 2주간 수요 예측을 진행한 사례는 많이 있었지만 국내 기관 투자자를 대상으로 한 수요 예측을 2주간 진행하는 것은 이례적인 일입니다. 크래프톤이 이례적으로 국내 기관 투자자를 대상으로 2주 동안이나 수요 예측을 진행하는 이유는 뭘까요? 높은 공모가 논란에 기관 투자자들에게 시간을 많이 주기 위해서라는 답이 가장 설득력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희망 공모가가 높다는 생각은 그들도 하고 있나 봅니다. 다른 시각은 단지 공모 규모가 크기 때문이라는 것인데요. 크래프톤의 총 공모 주식수는 1,006만 230주로 희망 공모가 상단인 55만 7천원 기준 공모 금액은 5조 6천억 원입니다. 공모 이후 창업자인 강병규 대표의 지분은 14%, 텐센트의 지분은 13.2%가 됩니다. 2대 주주인 텐센트의 지분이 꽤 높습니다. 8월의 첫 공모주 일정이 나왔습니다. 채용 플랫폼 기업인 원티드랩으로 청약은 8월 2일과 3일, 희망 공모가는 28,000원에서 35,000원, 총 공모 주식수는 73만 주, 일반 청약 물량은 25%인 18만 2,500주로 주관사는 한국투자증권입니다. 상장 유통 가능 물량은 25.91%로 총 발행 주식수 470만 주 중 122만 주에 해당됩니다. 성장성 특례 상장 기업으로 6개월 환매 청구권이 부여되어 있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